있는 은혜의 보좌를 만진다.
아멘.
머뭇거리는 히브리 믿는 이들은 그들의 혼 안에서 방황하며 그들의 영을 무시했지만 신약은 전적으로 우리의 혼이 아닌 우리 영 안에 있는 문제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히브리 믿는 이들의 혼, 즉 머뭇거리는 생각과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을 의심하는 것과 혼 자체의 이익을 고려하는 것을 포함한 혼은 살아있고 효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찔러 파쇄되어야 했다. 이것은 그들의 영과 혼을 나누기 위한 것이었다. 아멘.
아멘. 골수가 관절 속에 깊이 감춰져 있는 것처럼 영도 혼 안에 깊은 곳에 있다. 관절과 골수를 쪼개려면 주로 관절을 깨뜨려야 하는 것처럼 영과 혼을 나누려면 혼이 파쇄되어야 한다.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 성경은 우리의 영과 혼을 나누고 우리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하여 어느 것이 자아에 속하고 자아를 위한 것이며 어느 것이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를 드러낼 정도로 충분히 살아있고 활동적이고 날카로워야 한다. 말씀이 살아있고 효력이 있기 위해서는 영 안에서 온갖 기도와 말씀과 믿음을 결합해야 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같이 읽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존재를 찔러 쪼개고 우리의 머뭇거리는 생각과 방황하는 혼에서 우리를 구출하여 우리의 영 안에서 안식의 안식이 되시는
쪼개고
그리스도
안으로 이끌어야 한다.
방황 가운데
머뭇거리지 말고 부인하며 천년 왕국에서
혼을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안식에 참여할 수 있도록 영 안에서 힘써
왕국의 나아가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께
참여하고 그분을 누려야 한다. 아멘. 아멘. 우리는 혼의 방황 가운데 머뭇거리지 말고 혼을 부인하며 천년 왕국에서 주님께서 다스리는 왕국의 안식에 참여할 수 있도록 영 안으로 힘써 나아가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께서 참여하고 그분을 누려야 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이런 살아있는 말씀이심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러한 말씀으로 우리 존재를 찔러 쪼개서
아멘.
영 안으로 들어가 그리스도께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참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여.
아멘.
우리는 히브리 믿는 이들은 그들의